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 bachata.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 bachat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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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저희는 지금
La casa del merengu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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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 la casa de la bachata.
10개 안 나왔어, 10개 안 나왔어. 다 됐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부엉입니다. 저는 지금 영월에 나와 있습니다. 영월. 저는 오늘 백패킹 텐트 브랜드 프리텐트 행사에 참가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저는 이 브랜드의 텐트는 없지만 텐트를 대여해 준다고 하셔갖고서 텐트를 빌려서 참가를 했습니다. 처음 치는 텐트도 있기 때문에 약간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스태프분들이 도와주셔서 편하게 텐트를 피칭하고 지금 사이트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텐트를 자유롭게 구경하고 그리고 캠핑도 즐길 수 있도록 프리한 스타일로 행사를 준비하셨다고 해가지고 다들 자유롭게 텐트를 치고 자유롭게 각자 사이트를 구축해서 지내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 제 유튜브 영상에 몇 번 나온 분들이죠. 아는 형 누나들과 같이 왔습니다. 제가 오늘 막내지만 망치가 두 개뿐이라 전 지금 놀고 있는 겁니다. <laughs> 텐트에 대한 자세한 거는 영상을 좀 따로 정리를 해서 만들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캠핑을 즐기는 데 좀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패킹 텐트 구경하러 와놓고서는 <laughs> 의자랑 테이블은 완전 오토 캠핑으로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자들이 저 분홍을 좋아하나 보다.
저거만 솔드 아웃.
그러니까 여자들은 다 저거 쓰던데.
이 호떡이 호떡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 그때 난 왜 캠핑을 안 했을까? 그랬으면은 진짜 아틀라스 있었을 수도 있어.
난 했는데도 없잖아.
오늘은 이 행사가 진행되는 건 없고 그냥 참가자들 각자 모여서 얘기 좀 하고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본격적인 행사라던가 텐트 구경 같은 거는 내일 할 거기 때문에 내일 좀 더 다양한 그림들과 텐트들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포트와인의 농밀하고 그윽한 뉘앙스가 전체적으로 품격이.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어제 조금 춥긴 했는데 침낭 따뜻한 거 챙겨서 잘 잤고요. 여기 같이 오신 형님이 내려주신 커피 맛있게 한잔하고 그리고 좀 출출해서 전복죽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 본격적인 행사는 10시에 이제 그 프로그램이 시작되기 때문에 잠깐 쉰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빠 팔 내려봐. 아, 남친 안 돼. 아, 좀 저리 가.
여보, 자꾸 나 버려. 자꾸 나 버리고 가.
되게 민망하다 여기.
다리 하나씩 들죠 이렇게. <laughs> 이쁜 커플. <laughs> 제가 뭐 많은 행사를 다녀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용하고 뭔가 차분한 느낌의 이런 캠핑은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제 스타일. <laughs>
잘 됐네. 생명이야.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장인이라니까?
형이 계속 해줘요.
<laughs> 거봐, 오빠.
꺼지라고요?
이게 이미 달궈져 있기 때문에 계속 키고 하면은 타나 봐. 장인이에요, 장인.
여기 하나 주고 올까?
아, 근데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아끼지 않아 지금. 아, 1,500원이었는데 하나에?
하나에 1,500, 우리 집 앞에 1,500원. 하나에 1,500원. 여기 드리면 되나?
저도 탔었어가지고.
아, 못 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요?
네.
지금 할리 타고.
아, 할리.
네.
아, 조롱했네. 아, 맛있다 이거.
그쵸?
와, 오렌지 주스 진짜 맛있다.
이름 뭐야,
이거 형부 떡볶이.
어디?
형부 떡볶이인데 네.
형부?
이거 맨날 못 사요.
없었어?
품절돼.
엽떡 먹어.
아우, 못 먹죠.
이것도 매운데 못 먹지.
아니, 옛날에는 오리지널 맨날 먹었는데 30대 넘어가니까 안 돼.
저는 오전에 여기서 주시는 커피 받아 먹고 사진도 좀 찍고 동영상도 찍고 이렇게 좀 놀다가 붕어빵이랑 떡볶이, 어묵 이렇게 해가지고서 분식 파티를 열었어요. <laughs> 오늘 날씨가 또 춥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뭔가 놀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경품 추첨 같은 게 있어서 여기 메인 공간으로 올라와서 자리 잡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품을 탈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받고 미니
저희는 지금 경품 추첨을 끝내고 유저 간담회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밤이 되니까 좀 춥네요. <laughs> 유저 간담회가 끝나고 이제 여기 가운데 공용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모여서 다 같이 고기도 먹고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구워주시는 양꼬치 그리고 오뎅탕? 뭐 이런 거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프리텐트 브랜드에 대한 거는 잘 모르는 상태로 이 행사에 참가를 했는데 제가 갖고 있지 않은 텐트 그리고 몰랐던 텐트를 체험도 해보고 그리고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이 브랜드를 응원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좀 더 먹다가 이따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침에 인사를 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 가서 즐겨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얼큰해질게요.
아, 다들 되게 미니멀하게 오셨네.
맛있다. 양꼬치.
이거 깻잎 무쌈. 오, 예.
와우.
이 연기 봐라. 연기가
이건 불쇼는 안 나요. 타진 않잖아, 그래.
불쇼는 안 하는데 연기쇼가 많이 나네.
그래, 불쇼는 안 하네, 그 대신 역시. 엄마 그래.
나물은 먹어봤는데 이게 저걸로 김치 한 건 안 먹어봤어. 전라남도에서. 맞아. 처음 봤어. 고구마 순으로 김치 알아서 잘 안 해 먹어. 맞아. 그리고 빨리 먹어야 된대. 맞아, 빨리 먹어야 돼.
연기가 좀 죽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 몇 개 안 남았어. 다 됐어, 다 됐어.
김치 뭐 더 꺼낼까요? 갓김치, 파김치. 갓김치, 파김치.
진짜 어디 온 거 같아.
어?
어디 온 거 같아.
오뎅빵 온 거 같아.
조심하세요.
오늘은 제가 술을 많이 먹진 않아서 얼굴색이 괜찮죠? <laughs> 저처럼 조금 내향적이고 시끌벅적한 것도 좋지만 좀 조용하게 노는 것도 필요할 때 이런 행사, 프리텐트 미니 캠핑 행사 같은 거 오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를 계속 주최한다고 하셨는데 꼭 한 번 이상 꼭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잘 자고 일어나서 <laughs> 아침까지 먹고 이제 정리도 거의 끝냈습니다. 그제, 어제, 오늘 해서 이렇게 3일 동안 프리텐트 미니 캠핑을 해봤는데 와서 텐트들도 좀 자세히 보고 체험도 해볼 수 있고 하는 좋은 기회라서 너무 좋았고요. 제가 앞으로 이 텐트를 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이 커피는
뭔 소리인지 모르겠던데요.
그 맛이 안 나는데 나는 거죠.
내 생각에 좋은 말 다 써놨어. 너 체리의 아로마를 느껴본 적 있어?
아, 그거 드시는 거예요? 아.
많이 놀랐죠?
처음 보는 사람마다 다
저는 아메리카노를 안 마시거든요.
남편이 이렇게
많이 놀랐죠?
아니, 여기 이렇게 했는데 <laughs> 저걸 들고 계셔서.
미안해요. 얘기한다는 게.
없어졌어. 화장실 갔나?
저기 아니 밖에 누워있어.
아, 줄까봐 지금 미리 <laughs> 저거 주는 거 아니야? 이럴까봐.
야, 숨어 숨어.
눈 마주치지 마. 저거 준다. 미치겠네. 먹기 싫어 죽겠네.
약간 찹쌀이 들었네. 그거 쫀득하지?
반죽이 맛있다.
응.
그 레시피 알려줘?
안 해먹을 것 같아, 근데 진짜로.
근데 왜 주스는 아무도 안 먹는 거예요?
먹어, 먹어.
<laughs> 혹시 일부러 안 먹고 요리에 쓰는 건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laughs> 아침부터 다들 맥주만 먹고 있고 <laughs> 주스는 안 먹고.
자기 목살이 삼겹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 많이.